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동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은 킹피스 할 건데, 제가 오늘 킹피스에서 뭘 할 거냐, 여기 보이시는 배틀패스에서 여기 35렙 때 주는 요거 아이템을 오늘 얻어볼까 했는데 경험치가 너무 부족하네요. 얻을 수 있을까 얘들아? 일단은 1퀘부터 일단 다 해보고 경험치 얼마나 부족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삐리 여러분들 절대 못 얻을 경험치인데 지금 내일까지 해야 될 것 같은데 생각보다 경험치가 필요로 하는 양이 너무 많네요 여러분들. 만약에 조금 모자르다면은 해왕을 그냥 간단하게 잡아가지고 하면 되기는 하는데, 근데 만약에 많이 모자르다면은 해왕을 잡아도 그렇게 큰 소용이 있진 않거든요. 그래가지고 살짝 고민되기는 해. 최강의 검사가 되려면은 저 액세서리를 얻으면 좋기는 하단 말이야 얘들아. 일각에다가 어떤 검을 껴도 저 액세서리와 함께 있으면은 데미지가 좀 야무지지 않을까, 뭐 그런 생각이 좀 들기는 하거든요 여러분들. 일단 1퀘부터 좀 빠르게 깨자 얘들아. 근데 시청자분들이 그런 거 물어보더라고요. 동희님 이제 슬슬 요루각성 할 때 되지 않았냐. 요루각성 맞기는 한데 안 나와요 여러분들. <laughs> 내가 분명히 전에 유령선을 엄청 잡았는데 요루각성이 쉽지가 않아 얘들아. 근데 성능은 그렇게 막 썩 좋지 않은 거 보니까 요루각성을 좀 버프를 해줘야 되지 않을까. 하기는 어려운데 성능은 애매하다, 뭐 그런 느낌. 저기요, 저 비비님, 저도 엘리 좀 주실래요? 잘못하다가 제가 때릴 것 같아가지고요. 부탁드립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오케이. 뭐야, 엘리 건 거 아니야? 깜짝이야. 아니, 잠깐만. 니마 서로 좋은 감정으로. 아니, 제가 지금 무기가 싸우는 무기가 아니라서. 아니, 니마, 아니 PVP를 하라는 게 아니고요. 아, 죽겠는데 얘들아? 갈 뻔했어 진짜. 저 엘리하고 같이 잡으면 안 될까요? 네, 감사합니다. 서로 싸울 뻔했어요 우리. 님 잘하시네요. 아닙니다. <laughs> 제가 지금 무기가 이래가지고 PVP용이 아니에요. 요거는 빠른 1퀘용이기 때문에 요걸로 PVP 하기 쉽지 않거든요. 와, 근데 솔직히 저 질 뻔했습니다 여러분들 진짜로. <laughs> 피가 너무 없었어가지고. 오케이, 1퀘는 일단 전부 다 끝났는데, 이거 봐, 레벨이 너무 부족한데? 이거 내일은 돼야 될 것 같은데 얘들아? 내가 지금 1세계 가서 퀘스트를 해도 1억밖에 못해요. 일단 1세계를 갔다 오자 얘들아. 이거 다음에 또 7만원 얻어야 되기 때문에 이거 아쉽다. 나 오늘 얻을 수 있을 줄 알고 원래 저거 벨트 끼고 칼 끼고 데미지 테스트도 해보고 하려 그랬는데 아쉽게 오늘은 못할 것 같다 얘들아. 오케이, 퀘스트 클리어하면서 레벨은 34까지 달성하게 됩니다 여러분들. 자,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은 뭘 할 거냐, 옛날에 내가 진짜 몰랐는데 시청자 어떤 한 분이 알려주셨거든요. 5페가 뭔가 살짝 바뀌었다 라는 얘기를 해주셨는데 제 본캐를 키우는 시간을 갖지 말고 그냥 5페를 한번 써볼까. 오랜만에 동의 PVP 시간, 이게 PVP를 너무 안 해도 실력이 죽기 때문에 제 본캐로, 제 본캐가 아니고 부캐로 PVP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면 좋지 않을까 라는 뭐 그런 생각이랄까요. 나 근데 저거 유령선인 줄 알았어 얘들아.
<laughs> 아이, 속을 뻔. 자, 일단 5패 먹어주고. 5패가 어떤 칼이랑 써야 좋지 얘들아? 소울케인? <laughs> 일단은 5패가 항상 룸을 깔고 이동을 해야 된다는 그런 게 있죠 여러분들. 룸을 깔아야 싸울 수가 있다. 야, 근데 생각보다 룸이 큰 것 같기도 하고. 아, 근데 너무 잘 도망갈 것 같아 얘들아. 데미지 테스트를 한번 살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야? 잠깐만. 어? 어? 이런 게 있어 얘들아? 야, 이런 오토가 있어? 야, 뭐야 이거? 야, 이거 대박이다. <laughs> 야, 이런 오토가 있었어? 이거 누가 발견한 오토야 이거는? 역시 여러분들 사람 사람 열매 무제한 사길 잘했잖아. 야, 나 저런 게 있는지도 몰랐어 진짜. 와, 좋네. 지금 이럴 때가 아니지. 자, 그럼 여러분들 5패 기술을 좀 일단 한번 보자 얘들아. 요거를 PVP로 또 어떻게 쓰면 좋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. 요게 근데 좀 단점이 룸을 좀 깔아줘야 돼가지고 요게 조금 힘들 것 같은데 괜찮을 것 같아요. 자, 일단 X는 돌덩이를 던져서 떨궈버립니다. 도플라밍고 안경 쓰고 데미지 테스트를 해볼게요 여러분들. 자, X 데미지는 에잉? 자, X 데미지는 아, 왜 안 맞냐? 아하, 돌덩이가 생각보다 작아가지고 잘 안 맞는데 얘들아? X 데미지는 도플라밍고 안경 낀 상태에서 13,000. 자, C 데미지는 심장을 빼는 거죠. 촉. 아, 뭐야. 아, 너무 짧다. 일각을 쓰고 나서 해야 되나 그러면? 자, 심장을 싹 빼면 5번에 이렇게 심장이 나와서 요걸 탁 터트리면 15,000. 데미지 괜찮은데 얘들아? V 15,000. 야, 근데 멋있잖아 얘들아. 솔직히 멋있지 않아? 나만 멋있나 얘들아? 이 뭔가 그 느낌. 심장 싹 빼고 탁. 자, 카운터 쇼크. 카운터 쇼크. 아, 야, 근데 카운터 쇼크는 왜 항상 데미지가 좀 약한 것 같지? 9,000밖에 안 돼. 이거 차징 스킬도 아니잖아. 아닌가? 차징인가? 최대한 차징하고 때려보자. 카운터 쇼크! 아, 뭐야. 소울케인이 필요할까 얘들아? 룸을 끈 다음에 V를 싹 쓰고 소울케인으로 올리고 룸 열고 감마 나이프 쏘고. 아, 야, 이상한데? 야, 잠깐만. 야, 이거 어? 잠깐만요 여러분들. 나 방금 뭔가 비밀을 알아냈어. 뭐냐면은 봐봐. 심장을 하나 빼요. 쿨 타임을 좀 기다려. 하나 더 빼요. 더 빠졌죠 여러분들. 심장 2개입니다. 심장 3개입니다. 4개. 요거를 한 번에 터트리면, 아, 야, 요렇게 되네. 얘들아, 이거 원래 심장 한 개만 빼지는 거 아니었어? 심장 여러 개 뽑을 수 있어? 몬스터만 여러 개 뽑을 수 있는 건가? 사람도 심장 여러 개 뽑아지나? 잠수하시는 분 죄송한데 심장 여러 개 뽑아지나 한 번만 테스트해봐도 될까요? 이거 딜 안 들어가 얘들아. 어차피 딜 안 들어가니까 심장만 안 주무르면 딜 안 들어가거든요? 잠수하는 사람 심장 한번 뽑아볼게요. 야, 뽑아지네. 야, 심장 여러 개 뽑아진다. 그럼 잠깐만, 이거 심장 한 5개 뽑으면 한 방에 죽나? 하나당 데미지 15,000이니까 4개만 뽑아도 한 방에 죽을 것 같은데 얘들아? 오, 야, 뭐야 이거. 잠깐만. 아, 재밌는 거 생각났어. 어쨌든 계속 도망다니다가 심장만 뽑는 거요. <laughs> 그 저랑 PVP 한 번만 해주실 분? 그 다른 섬 가서 해요. 다른 섬. 야, 얘들아, 근데 산타섬 사라졌어? 이벤트 끝났나? 아, 그 산타섬에서 PVP 하면은 딱인데 아주 그냥. 야, 이거 5패 은근 꿀잼일지도? <laughs> 무슨 반응일까? 예, 너무 궁금하고요. 심장을 그냥 뽑아가지고 쪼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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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버리면 되는 거 아니요? <laughs> 아, 야, 벌써 재밌다. <laughs> 여기서 하시지요. 고고고고고고고 룸. 일단 견문만 쏙 빼고. 아유, 아야, 내 견문, 내 견문. 야야야. 심장 하나 뺐고요. 근데 내 피가 더 빠졌고요. 아, 진짜. 아, 아니, 아니, 아, 심장, 아. <laughs> 아, 심장, 아, 야, 이게 아닌데. 오케이, 오케이. PVP를 너무 안 해서 그런가. 아, 저분이 좀 잘하시네. 아, 야, 나 왜 이렇게 일각을 못 맞추냐, 얘들아. 아, 일렉트릭 쇼크. 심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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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심장 하나만, 심장. 오케이, 뽑았다, 뽑았다, 뽑았다. 야, 심장 하나 뽑았고요. 얼리고, 심장. 아, 야, 이게 안 뽑힌다고? 감마나이프. 야, 감마나이프 왜 이렇게 좋냐, 얘들아. 심장. 아, 심장 두 개밖에 못 뽑았네. 안녕히 가세요. <laughs> 막판? 요게 V 기술이 좋네. 아, 야, 심장을 이게 한 번에 4개를 뽑기가 너무 힘들다. 저분이 현상금이 12만이에요, 여러분들. 못하시는 분이 아니고 잘하시는 분인데 왠지 좀 치드라니. 아, 근데 내가 원하는 그림은 이게 아니었는데, 얘들아. 뭔지 알지? 심장 4개 뽑아서 한 번에 상대를 그냥 심장 쪼물쪼물쪼물 시작한다! 심장 하나. 일단 이거 쏘고, 아, 요게 심장이 한 번만 더, 한 번만 더. 감마나이프! 심장! 아! 심장! 아, 두 개 뽑았다. 하나, 둘. <laughs> 당신의 심장은 저에게 있습니다. <laughs> 뭐, 님 이제 현상도 안 주는데 테스트 한 번만 가능할까요? 그 심장 4개 뽑아서 한 번에 터트려 볼게요. 님 심장 4개 뽑음. 제 손에 이거 빨딱빨딱거리는 거 보여요? 근데 버려지나 이거? 어? 님 심장임. <laughs> 버려지는구나. 아니 님, 아, 심장이 여기 있네 얘들아. 봐봐. 심장. 와, 아, 얘들아, 일단은 심장 뽑기 테스트는 뭐 요정도. 아, 나쁘지 않은데, 아, 근데 이게 조금 더 콤보로서 연구를 하고 싶다. 뭔가 더 좋은 콤보가 있을 것 같아. 다른 사람이랑 해보자. 이번에는 심장을 뽑는 느낌보다 진짜 PVP 하는 느낌으로 한번 해보고 싶네요. 그 고양이님, 그 얼굴 고양이님, 저랑 PVP 하실래요? 속닥속닥. 제가 질 것 같은데. 아니에요. 님 동의함? 아, 몰라요? 좋았어. 님 저랑 PVP 하실? 야, 근데 나랑 PVP 하는 사람 현상이 38만인데? 아하, 질것 같다. <laughs> 고고싱! 응? 오케이, 고고싱! 감마나이프! 오야, 심장도 뺐다. 됐다. 이거 이겼다. 어!
와, 야, 야, 아! 아, 이게 5패 쓰는 게 너무 힘드네요. <laughs> 아, 엠마랑 쓰면 좋아요? 아, 감사합니다. 아, 5패는 엠마야? 아, 이분 착하시네. 일단 견문부터 다 빼는 걸 뺐나? 감마나이프! Electric Shock! 감마! 감마! 아! 아, 근데 이 엠마가 더 낫기는 하다. 아, 확실히 엠마가 더 괜찮네. 자, 어쨌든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<laughs> 오늘 5패를 한번 써봤는데 역시 나랑 안 맞다. <laughs> 아, 이게 5패가 어려워. 고수분들 상대로 하기에는 더 어렵고, 5패는 오늘 이렇게 하루 잠깐 연습한 걸로는 어림도 없어. 수련에 수련을 해서 5패 장인이 되지 않는 이상 좀 어렵지 않나 라는 생각이 되면서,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그럼!
Open, you open, stroking, now you're soaking wet. And I'm not from Texas, but I hold 'em, rope 'em, and I yoke they neck. You gon' make a player choose. Tell me what that thing.